이혼 한 번 하셨냐고. 왜 나한테 이혼했냐고 그래, 상수씨. 왜 그런 질문해? 결혼해서 잘 살고 있는 나한테? 이혼했다고 말한 적도 없고 이혼한 포스도 아니고. 아, 나이가 많아서. 어이없다 진짜. 뒤지게 쳐마시려고. 그리고 설사 제가 이혼을 하지도 않을 거지만 만약에 이혼을 한다면 다들 저랑 비슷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진짜 죽을 때까지 혼자 살 겁니다.
저는 진짜 죽을 때까지 혼자 살 겁니다.
죽을 때까지 혼자 살 겁니다.
죽을 때까지 혼자 살 겁니다.
정말 혼자 살 거예요. 왜? 영원한 사랑은 없다는 거를 깨닫고 저는 혼자 살 겁니다. 왜냐면 남편도 사랑해서 결혼했거든. 진짜 나는 뭐 애가 생겨서 한 것도 아니고 또 뭐 무슨 사정에 의해서 한 것도 아니고 남편이 막 쫓아다녀가지고 한 것도 아니고 둘이 좋아서 했기 때문에 만약에 이 결혼이 깨진다면 영원한 사랑은 없다고 생각하고 혼자 살 거예요. 이혼할 성격이 못 돼요. 나 이혼 못해. 어, 이혼 못해요. 근데 그런 게 있어. 그게 그 나는 그랬거든? 둘이 안 맞으면 이혼하면 되지 이랬거든. 결혼하기 전에. 결혼하기 전에 둘이 안 맞으면 이혼, 이혼하면 되지 뭐 이런 생각 들었었는데 결혼을 해보니까 이혼이라는 게 진짜 남편하고 싸우잖아요. 남편하고 싸우고 나도 여기를 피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 어? 뭐 친정에 가고 싶거나 여기를 피하고 싶을 때, 그러니까 이 집을 피하고 싶을 때 너무 화가 나서 뭐 밖에서 잠을 자고 싶을 수도 있고, 어, 그러니까 내 화남을 표출하고 싶을 때 있잖아. 아씨 뭐 친정 갈까? 뭐 이럴 때나 또는 뭐 아씨 밖에 나가서 막 이럴 때 있잖아. 화날 때 그럴 때도 있고 또 아, 내가 이러려고 결혼했나? 이게 화가 나면 그럴 수도 있잖아. 근데 그때 남편은 둘째. 남편이 무서운 게 아니라 이게 시댁이 무서워. 시댁이. 좀 그래서 참게 돼. 남편은 전혀 안 무섭거든? 내가 화가 났으니까. 근데 이게 딱 그 순간에 시댁. 어머님 생각이 나. 어, 시댁이 무서워. <laughs> 시댁이 제 편을 들 수도 있고 남편 편을 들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시댁에서 제 편을 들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시댁의 눈치가 보여요. 왜? 나를 좋아하는 사람한테 칭찬받고 싶고 잘하는 모습 보여주고 싶거든. 시댁에서 워낙 저를 예뻐하고 하니까 칭찬받고 싶은 거지. 그러니까 그런 허점을 보이고 싶지 않은 거지. 그래서 이렇게 딱 남편이랑 싸웠다가도 갑자기 시댁 생각하면 좀 참게 되고 그런 게 있더라고.
그러니까 이혼 같은 경우도 시댁이 무섭다. 그런 걸로 밉보이고 싶지 않다. 어머님한테 실망시키고 싶지 않다. 음. 어, 그러니까 남편한테는 남편이 나한테 실망하든가 말든가 상관 안 하는데 시댁한테는 실망시키고 싶지 않다. 그런 뜻이지. 그래서 이혼도 가끔 화가 나서 아, 이혼할까 생각하다가도 <laughs> 이혼할까 하고 생각하다가도 어머니 생각나면 이게 이제 화가 좀 누그러앉지. 시부모님이 엄청 잘해주신다고 막 엄청 잘해주는 게 막 여러분들처럼 막, 막 시부모가 그렇다고 해서 막 뭘 막, 막, 막 나한테 막 애정을 과시하고 이런 건 아닌데 그냥 내가 어머님이 좋은가 봐. 모르겠어. 마음으로 느끼는 거. 그래 그래. 파노스 오빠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내가 어머님이 나 잘해주셔요. 그러면 옆에서 그래. 야, 어머님이 뭘 잘해줘? 근데 그게 있잖아. 파노스 오빠님처럼 뭘 잘해줘? 그게 막, 막 나한테 맨날 어머님이 전화하고 뭐, 막 약을 사주고 뭐 그게 아니야. 그런 건 없어. 그런 게 아니라 진짜 그냥 마음으로 느끼는 거야. 그러니까 어, 막, 막 뭘 사주시거나 뭐, 뭐, 막 약을 챙겨주거나 나한테 맨날 전화를 하거나 예쁘다 예쁘다 이런 성격은 아니셔. 되게 무뚝뚝하신데 그냥 마음으로 느껴지는 게 있어. 음. 근데 그냥 마음으로 느껴져. 마음으로 느껴지는 뭔가 있어.